지유야 놀자.
지유야 놀자. 콩순이 캐리어 냉장고 리뷰.
어, 띵동.
까꾸! 지유야, 아빠가 짜잔! 짜잔! 지유야, 아빠가 선물 사왔어요. 지유야! 어, 지유야!
지우야 다시 오세요.
아빠가 선물 사왔어. 지유야, 아빠가.
여보 이제 문 닫고 들어와봐.
여러분 안녕, 엄마예요. 오늘은 엉뚱발랄 콩순이 캐리어가 되는 말하는 장난감 리뷰를 해볼 거예요. 콩아!
위험해, 안 돼.
엄마 빨리 뜯어줘.
엄마 뜯어줄게. 지우야 잠깐만. 지우 안 돼.
조심조심 조심조심.
지우야 칼은 위험해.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박스 해체 시간. 지우도 덩달아 눈이 바빠지죠?
와, 냉장고예요.
와, 근데 아이들 장난감은 정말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 아, 여기, 여기 물을 넣는 건가 봐요. 그치? 물을 넣어서 이거 뚜껑을 일단 닫았고. 쇼! 지우야! 하나, 둘, 셋! 지우야, 봐봐. 둘, 셋! 오! 지우야, 봐봐. 우와. 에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너 왜 안 갖고 노니? 아, 그리고 감독님 여기 좀 찍어주세요. 말하는 새우입니다.
넌 새요.
어, 지우 냉장고 문 닫을 거야? 역시 절약 정신이 투철하군.
지유의 절약 정신으로 냉장고 문을 얼렁 닫고
이렇게 양면으로. 그리고 여기 이거 보세요.
박스에 적혀있는 설명을 참고합니다.
여기 새우는 여기 꼽으래요.
새요는 냉장고 윗부분 구멍에 꽂으면 됩니다.
쪽에 새우는 구멍에 꽂고, 그다음에 아, 그리고 특징이 여기 찍어주세요. 새우를 꼽아볼까? 새우를 여기 꼽아볼까?
건전지를 넣으면 새요가 진짜 말을 하세요.
새우 들어가세요. 들어갔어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새우가 들어갔어요. 자, 오픈. 냉장고에 케이크, 맛있는 케이크도 있고. 냠냠냠. 아, 어, 어. <laughs> 아, 아. 또 맛있는 제철 딸기. 아니야.
자, 이번엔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스티커를 붙여야 해요.
자, 짠! 이렇게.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아이스크림 막대 이렇게 스티커를 양쪽에 붙여야 돼요. 짠! 이걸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일단
작은 캔. 새콤하고 몸에 좋은 토마토 캔이에요. 스티커를 떼서 붙여볼게요.
작은 캔에
붙이는데 엄마가 잘 못 붙였어요. 그래서 몇 번 떼었다가 붙였습니다.
볼록하게. 자, 이렇게
근데도 잘 떼어진답니다. 걱정 마세요.
자, 자, 이렇게 토마토
작은 캔 토마토 완성! 이번엔 콩콩 우유.
우유를
콩순이가 먹는 우유니까 콩콩 우유.
뜯어서
우유 많이 먹으면 키가 쑥쑥 자란다. 딩동댕! 여러분도 우유 많이 드세요.
<laughs>
콩콩우유, 콩콩우유. 오, 이건 같은데 잘 되는데, 자, 이렇게 콩콩우유를
자, 콩콩 우유도 이렇게 붙여보고요. 완성!
와, 시원하다. 자, 하나 더 완성.
자, 이번엔 큰 캔을 붙여볼게요.
캔 음식, 캔 음식. 어, 여기 있다.
음식 소품 캔 음식.
캔 음식. 아, 여, 연어 캔이구나.
뼈가 튼튼 연어 캔이네요.
연어 캔을 붙일게요.
스티커를 쫙 뜯어서 이번에도 잘 맞춰서 붙여줍니다. 끙차, 끙차. 나름 재밌어요. 뼈가 튼튼 연어. 백 퍼센트 자연산 싱싱 연어요. 어머나, 오메가쓰리까지 풍부하대요. 자, 마저 붙여볼게요. 이번엔 블루베리 캔입니다. 새콤달콤하니 맛있죠? 자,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양쪽으로 붙여서 장식! 자, 이번엔 마지막 캔입니다. 파인애플! 위에 캔 뚜껑도 있죠. 여기에 맞춰서 붙여야 돼요. 돌돌돌. 자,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다 붙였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놀이 시작!
자, 박수! 자, 지금부터 말하는 캐리어 콩콩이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새우부터. 어? 아, 먼저 꼽을게요. 자, 새우가 이렇게 있으면 뒤에를 떼서 여기 꽂아볼게요. 쉬. 지유야, 이 케이크 꽂아볼까? 세요! 자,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어머, 말도 한다. 어? 지유가 또 딸기를 줬어요. 이번엔 꼴깍. 옳지.
응, 응, 응.
<laughs> 딸기.
물이지.
이제 물 할까? 자, 마지막으로 생선을. 생선? 생선! 자, 생선을 빼고 새우. <laughs> 새우랑 같이 넣... 윤슬아, 물 어디 넣을까? 물 어디 넣으면 될까? 윤슬아, 물 어디 넣을까? 여기? 물 넣자. 자, 여기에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뭐 있어?
어? 꼴깍꼴깍.
꼴깍꼴깍 꼴깍꼴깍. 자, 냉장고에.
물을 채워 넣고 뚜껑을 닫을게요. 뚜껑을 닫고, 자, 이제 이거 해볼 사람?
네.
자, 우리 윤슬이가 해보세요. 우와! 우와, 대박! 됐다. 와! 와, 진짜 물이 나와. 우와, 이거 어떡할 거야? 물 주세요. <laughs> 먹는 물을 가지고 왔어요. 우와, 물 맛있어? 오, 박수! 세요 잘했어. 안녕. 세요 안녕.
자, 여러분, 세요랑 함께한 콩순이 캐리어 냉장고 어땠어요?
지유 박수!
얘들아, 이제 자러 가야지.
지유 박수! 박수!
자, 여러분도 꿀잠 자세요.
<laughs> 지유도 박수! 박수 치는 거.
안녕!
도도 돌아요. 못했어요. 돌아요. 못했어요.